전자상거래 특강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제가 이거 지금까지 적어놓은 자료인데요. 많습니다. 그럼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 줌 수업을 빨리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 중입니다. 조금 늦어가지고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.
정나영. 알리바바. 알리바바 칠십부터 칠십 맞지? 적어놔. 칠십부터 백.
느낀 점은 똑같은 제품이지만 뭐 더 많은 옵션이 붙는다거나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